자, 그런 걸 못 돌아서게 해주고.
봐봐, 저 문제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나가.
내 번째 내가 그냥 마지막 한다고 그냥.
프로 찍대.
됐어, 전문가.
브이로그는 안 찍나요?
어?
브이로그는 안 찍어요?
브이로그 찍어줄까? 요청이 많던데.
지금 정현이 거야, 저 멘트.
기훈 나이스. 아, 강기훈 똥찌발이. 씨. 저 새끼 뭐해?
나이스.
형 뒤에 거 봐야 돼.
아니
좀 더 밑장하면 내 거야, 이거 내 거야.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깊게 가. 오케이, 윤수. 됐다.
나 발바닥 여기 뜨겁지?
여기 둘, 여기 하나 와야지. 야, 그거 둘 중에 하나, 정현이 하나 나가도 되잖아, 볼.
경찰 신고했는데 우리 다 걸린 줄 알고 다 체크고.
됐다. 됐어.
야, 임준이 내 뛰면 잘
어디 윤수 우리 어떻게 할 거야, 윤수. 정현, 다시 정현, 다시 정현.
여섯 명 아니야?
정현.
차 끌고 갈 거야. 만두쳐 우리 다 만두쳐. 땀 때문에 씨발 낑기면 돼지.
내가 혼자.
대박.
못돼 개잘해 너 병신아. 네, 브레이크만 잘 밟으면 돼.
좋아.
그럼 내가 현장 시켜.
나눠 탔대. 우리 그런 게 어디 있어 씨발. 음주 빨고 가는 거지 뭘. 한두 번에 씨발. 뭐 또 맨날 음주 안 한다면서 씨발.
야, 그러면 이번에 내가
뒤에 하나, 뒤에 하나, 뒤에 하나, 뒤에 둘. 오케이.
아니 거기서 여섯 명.
오늘의 선수보다 형이 약해.
왜 아 굳이 네가 아까 호구를 잡혀. 니 어차피 내 집까지 떨고 죽어야 돼.
이거
그
야, 벌려서 받아줘, 벌려.
빵구차.
그죠, 가운데. 오케이.
아니, 아니면 플레이시 정하고.
가운데, 오케이.
피곤하다.
어때요, 병신아.
아, 심하다. 커플. 그렇지, 예. 기운 good!
마무리 마무리. 비싸고
오, 뭐지? <laughs> 뭐지?
멋있는 형이야. 보고 배우도록 하세요.
전 매번 느껴요, 재영이 형. 배울 게 많아요, 재영.
파워슛이다 이거.
아, 일단 전화해봐야 돼.
아.
오, 빠르다. <laughs> 아, 짤. 나이스, 나이스.
우리 공 맞잖아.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꼬리가.
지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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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부끄러운데 끄면 안 돼요?
어?
부끄러운데 끄면 안 돼요?
아, 괜찮아. 남겨놔야 돼. 오늘 이거 한 게임만 올려야겠다. 첫 게임.
첫 게임도 형 그래도 볼 거 좀 있을 거예요.
그래?
천천히, 오케이, 해결.
동환이야 놓쳤어.
좋아, 좋아, 좋아.
놓친 게 아니야.
나 왼쪽 보라며.
어? 어, 맞아, 맞아.
그러다 태훈이 들어오는 거 오케이. 야, 멘트.
파워. <laughs>
내가 편집해줘. 이거 편집해줘, 편집.
이거 쇼츠다.
아, 편집해줘.
쇼츠입니다.
도현이 형 발등.
<laughs> 아니 어떻게 디딤발로 차고 뚝 탔지?
형 발톱이 있어요?
이거 내가 가야 돼? 이거? 형민이 형 얘기해줘봐.
밖에 있는 사람한테 얘기해달라는데.
응?
더 빼시면 안 돼. 도현이 오른발, 도현이 오른발 봐.
또 밀어줘, 태훈이. 오케이.
기훈아 뒤에 돌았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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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앞에, 앞에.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자, 이거 퐁퐁, 퐁퐁. 오케이. 자.
기훈 good.
와, 오조, 가, 왜? 앞에 봐, 앞에 봐. 앞으로.
됐어, 등, 톡. 오케이, good. 천천히, 천천히.
승희 good! 이 형 오늘 좋다.
응.
7명이 갔는데 8명 와야 되는데.
이거 도현 뒤로 가야 돼. 도현. 그거야.
좋아, 좋아, 좋아.
야, 왜 이래? 자, 저기 아까 올려도 되고, 계속 go. 됐어, 됐어, 올려, go.
좋아. 동공.
태훈아, 니 매트 또 돈다, 이씨.
어이, 좋다.
심플하다.
어이. 어이, 좋다.
잘 쳤다. 어우.
안 되면 뒤, 안 되면 뒤. 오케이. 자, 올라다.
어우야.
이건 편집 안 돼요?
자기 뭐 구하기도 했어.
나 오늘 저기 밥을 안 먹고 단백질 음료수 먹었다가 진짜 먹어라!
핑계. 맨날 나죠? 아니, 맨날 <laughs> 키잖아요.
그때마다 또 메뉴가 다르지. 응? 아, 못하겠어.
오, 몸 좋은데요?
누가?
형이요.
왜?
그러니까 약간 뺏기는 게 사실 뺏길만 해요. 그 드리블들이 좀 무리하게 들어가는 거 있잖아요. 스피드로 하는 거. 그거 말고는 또 좋은데요, 다.
지금 좀 살살 뛰었는데?
아유, 좋아요. 근데 형 뺏길 거 있잖아요. 그거는 사실 좀 뺏길만 해요. 그게 좀 뭐라 해야 되지?
템포가 늦어?
아니, 상대가 항상 형 앞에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상대가 다리가 길어요.
아.
아, 저 형은 집에 보내요 그냥.
둘이 알아서 해. 아니 이거 받을 수 있잖아. 아, 오케이.
태우. 헤이.
나도 간다 진짜.
기운 반대, 기운 반대, 기운 반대.
간다.
아이 참.
태권도 아니야? 태권도 겨루기 아니야? 좋았다.
야, 뒤에 온다, 여기 온다.
헤이.
아이고, 잘못했다. 저러면
하나 없어.
기운 땡겨야지. 사이 돌아야.
하나 더 왼쪽. 자, 하나에 나와서 받아줘야지.
그래서 아유 진짜.
내거 형, 내가 할게. 녹지 마, 녹지 마.
왜?
어베이야.
야, 왜?
뭐야?
와, 오케이.
소리.
지금 뭐 하는데?
화면이 안 보여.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오케이. 와, 강기훈.
잘해. 아, 개말린다.
자, 해, 가, 가.
아, 나 뭐야?
뭐야?
아, 나 멘트 너무 많은데?
돌려서 오케이. 이걸 따라가는 아, 자, 자, 골, 골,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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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발목.
진짜 간다.
아, 못 잡았어. 아, 내가.
안으로 가.
도현이 형.
어?
아, 덤벼, 덤벼. 형이 형. 나 발목 돌아.
아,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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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섹시해.
아니야, 아니야, 저 왜 어디가, 어디가? 왜?
강성민. 간다.
아, good 슛.
아, 몇 개 날리나.
이 많이 날리지.
그러니까. 미안, 미안.
와.
태훈아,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자, 들어갔다 안 나오면 다시 와야지.
태훈이 형, 정관 태훈이 형.
자, 효준이 듣고 올게.
형민이 형 공이야. 됐어, 됐어.
빠빠라빠빠삐빠 빠빠라빠빠삐.
나간다.
빠빠라빠빠삐빠.
자, 다른 거 충분하다. 야, 역시. 나이스. 자, 나가보자. 뒤에. 한 번 더.
어, 종현 선수.
뒤로. 간다.
급해. 깝입니다.
어렵다. 미안, 미안. 자신 있게 해. 오케이. 오케이. 안돼 뒤. 죄송해요.
나둘.
괜찮아, 내가 잡았어야 돼.
가운데 봐.
내가 앞에 잡아줘야 돼.
근석이 형, 근석이 형, 동경이 형, 근석이 형.
오케이, 갖고 있어.
형민이 형 공. 재영. 거기 다 모였으면 동강 돈다. 오케이. 됐어.
오케이.
형민이 형, 형민이 형.
자, 이제 가운데 나오면 밀어. 아니, 늦었어, 늦었어.
천천히.
됐어, 다시. 수비해주면 돼. 야, 승현아. 주철이 볼 나가도 돼. 오케이. 안해, 안해, 정인 안해, 정인 안해.
동강 다 나와봐. 동강.
어이씨, 메가리가 없다. 야.
얘가
동경, 동경, 동경. 왼발이야, 왼발이야.
왜 화면이 안 보이네요?
찹찹. 요즘 터치 세대.
나사 있어.
태훈, 태훈.
알아서 꺼지는구나.
오케이.
놔두면.
오케이. 됐어.
오늘 배터리 되게 오래 간다 이거.
여기는 니 또 안 내려오지.
아, 그냥 지나가도 돼.
아니?
어차피 형민이가 편집할 거야.
아.
자, 움직여줘야 돼. 움직여줘야 돼. 움직여줘야 돼.
말, 붙인다 말.
야, 우리 이제 누구나?
다들 죽일라 해.
재현아.
방금 나갔어, 방금 나갔어.
그만. 짧게만. 자, 꺼내. 아이, 나가라고, 나가라고.
약간 지원 살짝 해줄까?
앞에 봐, 앞에 봐. 일단 앞에 봐.
자, 운동, 운동.
누구 보고 자꾸 들어오네.
야, 한 명 또 놀잖아. 에이.
오늘 누가 교체하는 거야? 형, 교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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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체. 빨리.
그래.
형민이 형.
나 지금 카메라맨이야.
자, 운동해, 운동해. 뛰면 돼, 뛰면 돼. 더 뛰어.
입구에 있다.
빠빠라빠빠삐빠.
휴식이 괜찮냐?
그.
도전해볼게.
자신. 자신.
기훈아.
승윤아, 아니 승윤한다. 자, 됐어.
아 힘들어.
괜찮아.
못하겠어. 숨 좀 고르고 있어 나.
줄데 없으면 드리블 하면 되지.
지미.
자신 있게.
마무리야. 여기야.
됐어, 치는 거. 오케이, 기다려. 오케이, 멘트. 태훈 오른쪽, 태훈 오른쪽. 됐어.
어이.
오케이,
아이고 잡아.
우리 팀 왜 갑자기 안 뛰어? 야, 골대 빈다.
너무 안 해.
야, 올려, 올려. 공격적으로 해, 공격적으로. 오케이. 아이고. 자, 마무리 오케이. 니크 만들어. 확실히, 확실히, good. 천천히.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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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나 떴으면 딱인데, 아, 정말 까비.
승윤. 하나씩 없다. 윤수 good.
이거 해줘야 돼.
어이.
안돼, 태훈 안돼.
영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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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골대.
다시, 다시 수비. 오케이, 수비해주면 돼. 오케이, good. 나와, 나와, 간다. 자, 윤수, 오케이. 미리. 너 늦었어, 지금. 윤수 앞에 공을 상황 보면서 멘트를 체크해. 났다. 간다. 오케이.
천천히.
여기 둘이다. 여기 둘이다.
태훈아, 니 골대 마.
여기 둘이다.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오케이, 따라가면서 오케이. 따라가. 오케이.
뭐야?
아, 이거 안 찍혔다. <laughs> 이쪽 찍고 있었다.
딱 눌러줘라 항상. 앞에 있고. 그럼 나가.
나이스 이거.
세상.
<laughs> 야, 이건 찍혔어. 이건 찍혔어.
무조건 강하게 땅볼로 꽝 줘. 아니 그래도 맞고 어디?
공, 형민이 공. 빨리 돈다.
좋아, 좋아, 말해. 좋아, 좋아.
수비 없다 이제.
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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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려.
좋아, 다시 와.
<laughs> 살아있네 오늘.
나?
어, 멋있어. 이제 체력 좀 올라왔네.
나?
어.
저번부터 조금 올라왔어.
너무 쉬워.
2.
빠르다.
있어.
뽀빠로빠빠.
자, 받아주고. 윤수 돌려. 윤수 돌려.
따라가.
아, 여기 내 거야. 여기 내 거야.
슈팅 버려. 내 거.
괜찮아. 뒤에 두 명이 있잖아. 위에 체크하고 위에. 야, 논스톱으로 줘라.
간다, 들어간다.
잘 찍고 계셨어요?
열심히 찍었는데 잘 안 찍힌 것 같아요.
와, 내일 일 가기 너무 싫다. 그래서 나오신 거예요, 오늘?
미안, 미안. 나 이거 나가는 거 좋아하는데.
이거 누구 거야? 이거.
기훈이 네가 앞에야.
어? 네 거잖아. 아, 이거 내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난 앞에.
까비, 까비.
오케이, 오케이. 잡으면서 와. 오, 잠깐. 못 가, 못 가.
좋아, 형님.
끝까지.
앞에 또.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사람을 왜 데리고 밀어.
와, 아다리, 아다리.
기운소리.
키퍼 없다.
내가 너무 아니라 해줬나? 아니, 내가 실수했어.
괜찮아, 끝까지.
좋죠. 나이스 유경.
볼리.
1대0이야, 1대0. 나도 힘들어, 힘들어. 1대0. 생각이 많아, 안 힘들면.
짧게 가, 짧게 가.
밟아.
형 근데 체력 원래 좋잖아요. 금방 끌어올릴 거예요, 형은. 뭐 지가 올라온 거야 아니면 체력이 올라온 거야?
이 고령자들 내려오세요. 껌 에디션. 어디가? 가운데, 가운데 당겨 형님.
거의 뭐 전력
좋습니다. 나이스 컷입니다.
나 이거 가운데 찌른다, 자른다, 자른다.
뭐야, 씨, 나이스.
천천히 해도 되겠다.
이제 들어가야지. 이제 들어가야지. 오케이. 이제 들어가야지. 오케이. 됐어. 됐어.
알파카 형 있잖아, 알파카 형. 도파카. 도파카 등장. 저 해결. 샷! 와, 원바운드. 가운데 하나 불러와, 도야. 아, 그렇지. 와, 마무리까지. 우와.
까비.
야, 진짜 안 돼. 아파.
형민이 형. 하나.
야, 이리로 가야 되는데. 아, 둘, 셋, 둘, 셋.
우와.
야, 오종아 어디가? 아, 운동해, 운동해.
내가 막았어, 도파카.
됐어. 정현, 정현.
다시 와, 다시 와.
밀어,
앞으로, 앞으로 밀면서. 정현 안으로, 정현 안으로 들어가. 반대, 반대.
아니야, 아니야.
나 니가 지켜.
사이 내 거 이거.
니거.
좋아, 다 잡았다, 다 잡았다.
앞에 간다. 하이. 내 거.
아,
아, 뛴다.
아, 형 내가 찾으려 그랬지.
잘했다.
에이.
괜찮아.
뒤에 많다. 뒤에 많다. 우리 지금 둘이 같이 있다, 형민이랑 김민이랑.
오케이.
나 나간다. 뛰려 했는데. 아.
가야지. 아니 옆에 주지.
아, 미안, 미안.
있는데. 많이 맞은 것 같은데. 정현.
형 뭐야?
아우 씨.
아, 으야.
야, 맞지.
마무리.
사이드였어.
꺼. 힘들면 키퍼해. 키퍼 자리 있어.
그냥 키퍼해 누가.
우리 팀 패스해야 돼.
안으로 다.
야, 주철이.
나이스 수비. 나이스 수비 태훈. 좋아.
아, 아까 방금 치고 달리는 거, 아, 딱 내 거는 딱 좋아하는 거야.
아, 좋다. 야, 가자. 난 닿을 줄 알았어.
안돼.
야, 공짜.
공 저거밖에 없어.
아.
저차 사이드 올리고 충전하는 거 아니야?
사이드를 한 거야.
사이드 올리고 하는 거야. 뭔가 존나게 올려고 가는데.
저차 사이드 없지 않을까요?
그치?
여기 반대 정현아 여기 좀. 가운데가 하나.
정현아 여기 사이드.
영웅이야 영웅. 자, 돌리면서 들어가. 들어가.
살짝 뛰었어야 되는데 못 뛰었어. 간다.
가운데 들어가지.
골대 준경. 오른발. 재영 오른발.
머리.
나이스 수비.
오, 승윤.
좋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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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아, 현민이야. 아.
저.
야, 이거 완전 핸들. 완전 핸들이야.
야! 시켜라! 나 누군가?
나이스!
이제 두 명이야, 두 명. 하나 더 넣어.
네이마르 건법 써?
저기 못 뺐어.
보여줘요.
네이마르 건법 바로 때려가지고.
보여줘. 반스 뭐지?
자, 가운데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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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렐라타.
천천히 4대2야.
어야.
어떻게 하려고 어떻게 하려고.
좋아, 씨, 와야지.
좋아. 어야. 해결.
없으면 뒤. 됐어. 아,
파포. 까비. 아! 파포. 까비.
주철 나가. 주철 나가. 주철 나가. 가주라.
어.
좋아 좋아.
운동 많이 한대요.
공도 많이 하네.
발목 괜찮고? 이거 누구 거야?
키퍼 거.
나? 그 슈팅 한번 해볼게. 재영이 잡았다. 오.
야, 바빠. 빠르게.
그래. 아이스크림이야, 아이스크림이야.
나와, 나와, 됐잖아. 오케이.
바로 할까요? 바로.